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 투데이입니다. 지금 고흥에서는 열대작물인 커피가 본격적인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재배 면적과 생산량이 해마다 늘면서 6차 산업을 위한 새로운 시도도 시작됐습니다. 문영철 기자입니다.
시설 하우스 안에 빼곡히 들어선 500여 그루의 커피나무들. 가지에는 콩 모양의 열매가 검붉은 빛깔을 뽐내며 탐스럽게 열려 있습니다.
가까이에 커피나무가 있다고 하니까 너무 보고 싶었어요. 신기하기도 하고 열매가 너무 탐스럽기도 하고 너무 좋네요.
고흥에서 커피 재배가 처음 시작된 건 지난 2012년. 국내 최대 일조량과 온화한 기후의 영향으로 지금은 15농가 2헥타르까지 재배 규모가 확대됐습니다. 생산량도 크게 늘어 올해는 3.5톤의 원두가 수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입이 처리는 안 됩니다. 곡물로서 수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수에서 애호가들이나.
6차 산업화를 위한 시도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체험은 물론 전문 교육까지 가능한 대규모 시설이 문을 열면서 그 성공 가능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농업하고 바리스타 과정이 접목해서 지역 경제 관광 활성화를 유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후변화에 따라 대체 작목 육성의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면서 고흥의 커피 재배 면적은 오는 2020년까지 10만 제곱미터, 축구장 14배 크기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올해 남해안에 보름달물 해파리가 대량 출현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해파리 유생 밀도를 고려할 때 올해 남해안에는 보름달물 해파리가 지난해보다 1.5배 이상 증가하고 해파리 주의보 발령 시기도 예년보다 앞당겨질 것으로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국립수산과학원이 지난달 전국 24곳의 해역을 대상으로 해파리 유생을 조사한 결과 경남 지역에서는 세제곱미터당 최대 16개 체가 발견됐습니다. 전남도 내 군지역 재정 자립도가 평균 10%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행정자치부가 최근 발표한 2016년도 지방자치단체 통합재정 개요에 따르면 전남의 재정 자립도는 19.3%로 전국에서 가장 낮았고 군 단위 평균도 8.7%에 그쳤습니다. 또 전남 지역의 시단위 평균 재정 자립도는 22.6%였고 광양시가 31.2%로 가장 높았습니다. 한편 광주시의 재정 자립도는 46.7%로 전국 평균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전남도 내 농어촌에는 수돗물 대신 지하수나 마을 간이 상수도를 먹는 마을이 많습니다. 이들 마을에 가까운 광역 상수도를 공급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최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어촌 마을에 가면 수도꼭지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수도물이 나오는 도시와 달리 지하수를 파쓰거나 지표수 등의 간이 상수도에서 끌어쓰는 마을이 많습니다.
마을 상수도를 파가지고요. 16가구가 쓰고 있고요. 샘을 파가지고 4집이 쓰고 있고요.
이처럼 상수도 보건위생이 취약한 농어촌 마을 가운데 광역상수도 관로에서 가까운 마을에 수돗물이 들어갑니다. 수자원공사와 전라남도는 지난해 10월 광역상수도 공급 협약을 체결함에 따라 올해부터 오는 2018년까지 영암, 강진, 장성 등 20개 마을에 광역상수도물을 공급하는 공사를 추진합니다.
일단은 배수지 공사를 먼저 하고요. 배수지에서 가까운 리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공급할 계획입니다.
수돗물을 가정으로 보내는 6개 배수지와 26.5km의 관로를 설치하고 사업비 52억여 원은 정부 자치단체와 수자원공사가 분담합니다. 공사가 끝나면 해당 마을 2천여 명의 주민들이 하루 570여 톤의 수돗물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수자원공사와 전라남도는 광역상수도를 직접 공급할 수 있는 지역을 더 찾아내 안전한 물 소외 지역을 줄여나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최진수입니다.
영농의 기계화에도 불구하고 밭농사를 짓는 데는 말 그대로 뼈가 빠질 정도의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농촌 일손이 갈수록 고령화되는 상황에서 노동력을 절감하는 기술은 농민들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여느 고추밭과 달리 흰색 부직포가 두렁을 이루고 있습니다. 터널식으로 만들어진 시설 안에는 고추 모종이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농법은 이상 기후와 서리, 냉해 피해를 막을 수 있다 보니 지난해 수확량이 3배 넘게 늘었습니다. 특히 부직포를 벗길 때까지 병해충 방제를 할 필요가 없어졌고 병든 고추를 따줘야 하는 수고로움도 덜게 돼 고령의 농민들이 주축이 되는 고추 농사에서 노동력을 크게 절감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병이 오면 이렇게 다 작업을 해 뽑아내기도 하고 없애버려야 되거든요. 소각시켜버려야 되거든요. 아니 병수가 안 오니까 그런 일은 또 덜어주지 않습니까?
노동력 절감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된 농기계 임대 사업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영농철을 맞아 임대사업소마다 농기계를 빌리러 온 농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하루 임대료가 10,000원 안팎에 불과한 데다 조작 방법도 갈수록 간편해져 농민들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부분의 임대 농기계는 밭작물 관리에 필요한 것들로 갖춰졌습니다.
농가들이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농사를 짓기 때문에 쉽게 편하게 이렇게 농사를 하기 위해서 기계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농도 전남은 65살 이상의 노인 인구가 전체 20%를 넘어서면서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농업기술센터는 노동력을 최소로 줄이고 수확량을 늘리기 위한 방법을 찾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순천시가 도사지구 내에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합니다. 순천시는 야흥동 일원 18만 제곱미터 면적에 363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2019년까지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기로 하고 현재 조사 설계 용역을 진행하고 있으며 지구 단위 계획을 비롯해 기본 계획, 기본 및 실시 설계를 거쳐 내년 상반기 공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순천시는 도사지구 도시 첨단 산업단지가 순천만과 4.8km, 순천만 국가정원과 2km 인근에 위치해 있어 주변 생태 환경과 연계한 마이스 산업, 공공, 민간 연구소 등이 성공적으로 유치되면 고품격 미래형 산업단지로 창조경제의 혁신 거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유망 중소기업 육성을 통한 각종 지원에 나설 계획에 따라 여수시가 기업 선정에 들어갔습니다. 전라남도는 도내에서 최근 3년간 30억 원 이상 매출을 기록한 중소기업 가운데 재무상태와 기술혁신 성과가 양호한 115개 중소기업을 선정해 기업 성장을 위한 자금과 판로, 기술 지원에 나섭니다. 여수시는 이에 따라 지역에서만 12개 중소기업을 선정할 계획으로 기업체의 선정 계획을 통보하고 신청서를 접수해 실태 조사표를 만들어 다음 달까지 전라남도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광양시가 수산물의 안정적인 유통망을 구축하기 위해 저온 저장 시설 사업 희망자를 지원합니다. 광양시는 오는 20일까지 신청을 받아 지역 내 10군데 사업체를 선정한 뒤 컨테이너 패널식 저온 저장시설 설치 비용을 50% 이상 자부담을 전제로 각각 600만 원씩 지원할 예정입니다. 선정된 사업자는 10년간 시의 사후 관리를 받게 됩니다. 지난달 여수 지역의 화재 피해액이 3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수 소방서에 따르면 지난달 여수에서는 모두 28건의 화재가 발생해 3명이 부상을 입었고 2억 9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화재 원인별로는 담배꽁초나 쓰레기 소각 등의 부주의가 전체의 57%인 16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전기적 원인 6건, 기계적 원인 3건 등이 각각 뒤를 이었습니다. 여수시가 높은 안전사고 사망자 수를 줄이고 안전지수 향상을 위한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여수시는 지난 2012년부터 14년까지 관내에서 화재와 교통사고, 자살 등으로 인한 평균 사망자 수는 175명이라며 이 같은 사망자 수를 최고 20%까지 줄이고 3, 4등급에 그친 안전지수를 높이기 위해 안전사고 감축 목표 관리제를 시행합니다.
여수시는 이번 대책에서 어린이와 노인들의 교통보호구역을 정비하고 소방차 진입로 확보와 자살 위기 상황 대응 체계 구축에 나섰습니다. 일자리 창출 실적을 두고 전남 지역 자치단체들이 선의의 경쟁에 나서 결과가 주목됩니다. 광양, 순천, 목포, 나주시와 담양, 해남, 완도군 등 전남 7개 시군은 일자리 목표 공시제를 이행 중인 우수 기초자치단체로 평가받아 최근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는 최종 설명회에 참가했습니다. 일자리 목표 공시제는 지역 특성에 맞는 일자리 창출 목표와 대책을 주민에게 제시하고 성과를 확인 공표하는 고용 활성화 시책으로 고용노동부가 이달 말 우수 추진 지자체를 확정해 시상합니다. 쓰레기 없는 도시 만들기에 순천 시민들이 직접 나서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쓰레기 없는 도시 조성을 위해 24개 읍면동 267명으로 구성된 민간 감시단이 자기 집 주변의 상습 투기 지역 순찰과 함께 쓰레기 불법 투기 행위 계도 단속, 생활 폐기물 배출 질서 확립을 위한 홍보 활동을 전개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SNS를 통해서도 방치 폐기물을 신고하고 감시와 계도 활동 공유 등 실시간 소통을 통해 효율적인 감시 활동을 펼쳐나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순천시 한 공무원이 집안에 혼자 쓰러져 있던 독거노인을 발견해 신속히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순천시 주안면 사무소 서선화 씨는 지난 1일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홀로 사는 노인인 68살 박모 씨의 안부가 걱정돼 집에 방문했다가 쓰러져 방치돼 있는 박 씨를 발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출근길입니다. 오늘 아침 서울 하늘에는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데요. 공기는 깨끗합니다. 오늘 하늘이 차츰 흐려지겠고 아침까지 남해안 곳곳으로는 비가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 구름이 잔뜩 끼면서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24도, 대구 23도가 예상되는데요. 그래도 낮 동안 따뜻하겠습니다. 남해안 지방의 비구름은 차츰 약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수를 비롯한 전남 해안과 제주도에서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차츰 그치겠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구름 많이 끼다가 날이 흐려지기 시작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대부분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지만 영동지방은 오늘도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16.6도, 대구 16.3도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서울 24도, 광주 22도, 부산 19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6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내일은 아침부터 오후 사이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조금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